서민금융 지원 계획도 나왔는데요. 서민과 취약계층 청년에게 약 1조 1천억 원 규모로 대규모로 유동성을 공급을 합니다. 설 전후로 1월 17일부터 3월 17일까지 이 지원이 되니까 이 기간을 확인해 두시면 좋겠고요. 서민 취약계층도 두 달 동안 햇살론 보증을 대폭 늘립니다. 두 달 동안이니까 이 기간 안에 방문하셔야 된다는 거 역시 알려드릴게요. 일반 보증 대상은 연소득 3,500만 원 이하입니다. 혹은 연소득이 4,500만 원 이하이면서 신용이 하위 20% 이하에 해당되는 분들에게 한정이 되고요. 지원하는 한도는 1,500만 원까지입니다. 청년층에게 소액을 지원하는 그런 프로그램도 이번에 마련을 합니다. 두 달 동안 햇살론과 관련해서 500억 원 지원을 하게 되고요. 햇살론 뉴스와 관련해서는 연소득 3,500만 원 이하, 또 만 34세 이하의 대학생이나 미취업 청년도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. 불법 사금융 예방하는 그런 것들도 지원이 되고요. 두 달 동안 333억 원이 공급이 됩니다. 실질금리 부담도 완화하게 되는데 5에서 6.3%대로 100만 원까지 지원을 하니까 중금리 대출이나 고금리 대출 받아서 소액 생계비 쓰시는 분들은 이쪽에 지원 받는 것도 알아보시면 도움될 것 같습니다.